안녕하세요. 정일미입니다. 예, 호서대학교, 호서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지금 챔피언스 투어에서 지금 다섯 번째 상금왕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아, 오늘 또, 어, 레슨의 주제는, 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이것만은 알고 가자라고 항상 저는 학생들에게도 얘기하는데, 어, 저도 이 연습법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뭐냐면 L to L, L to L이라고 들어보신 분들은 많으실 거예요. 어드레스 하시고 백스윙 했을 때 내 팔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지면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내 팔도 평행이 이렇게 돼 있을 때 클럽의 각도가 구십 도가 돼야 돼요. 그리고 치고 나서도 내 팔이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클럽이 구십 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 방법만 터득하시면 골프는 끝났습니다. 제가 이, 이 모든 게 다 축약이 돼 있는 거예요. 왜 이런 걸 못하느냐? 어, 저희가 처음에 레슨을 배울 때 길게 낮게 끌라고 많이 배웠죠. 그러니까 그것은 옛날 레슨이고요. 그리고, 어, 백스윙을 급작스럽게 들어올리시는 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프로들이 이제, 어, 조금 길게 끌으라고 그러는데, 원래는 제 몸을 중심으로 해서 클럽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 어, 장, 뭐 한 오 센티미터 정도의 뭐 그 여유를 두고, 그리고 백스윙을 이렇게 올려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렇게 내 팔이 지면에 평행, 평행이 됐을 때 구십 도가 되게, 그리고 치고 나서도 내 팔이 지면에, 오른팔이 지면에 평행이 됐을 때 구십 도가 되게. 보통, 어, 특히 팔로스루에서 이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유연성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평상시 때 항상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공을 치시기 전에 클럽이 있으면 처음에 잘 감각을 익히기 어려우시잖아요. 특히 거울이 있는 앞에서 연습을 하시면 괜찮은데 없다면 이렇게 따로 손을 이렇게 잡고 백스윙, 그 다음에 팔로스루. 그러면 여기가 뒤쪽 견갑골이 있는데 이쪽이 많이 당겨요. 그러면 이게 잘 안 되시면은 약간의 유연성이 떨어진 걸로 생각하시고, 그걸 이제 평상시 때 이렇게 좀 몸을 좀 잘 풀어주시는 게, 그게 또 먼저 돼야겠죠? 아무튼 이것은 어프로치, 특히 뭐 사십, 오십, 육십 어프로치, 그리고 아이언샷, 그리고 드라이버샷, 모든 데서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어, 말하자면 스킬인 거죠.
그렇게 해서 가다 보면 절대로 훅과 슬라이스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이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어려운데, 어, 그냥 기본적으로 이것 정도는 알고 계시라는 거죠. L to L. 오늘의 간단한 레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